부동산 시장의 흐름과 투자의 메커니즘이 담겨있는 생활 밀착형 부동산 경매 장편소설 시리즈 메커니즘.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에 대한 관심은 언제나 뜨겁지만 부동산 관련 지식과 정보의 진입 장벽은 너무나 높다. 이십 년 가까운 세월 동안 부동산을 공부하며 깨닫게 된 부동산 메커니즘을 담은 부동산 유희 장편소설. 부동산 경매 시장을 거쳐 주상복합 건축물 분양으로 대박을 터뜨리기까지 그들의 이야기를 따라가다 보면 부동산 정보, 경매, 재개발, 재건축 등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흐름을 간파하게 될 것이다. 메커니즘 네 번째 이야기, 우공이산. 돈사랑 멤버들은 투자 대상을 정하기 위해 지식산업센터, 빌딩 상가부터 스마트 건축물까지 부동산 전반에 대해 분석하며 치열한 토론을 이어간다. 한편 선정제는 권리 분석을 끝낸 물건의 기획 제안서를 건네고 멤버들은 의견을 나눈 끝에 대박을 노려볼 만한 건수라는 결론을 내린다. 입찰까지 남은 시간은 한 달 보름. 비슷한 물건을 찾아내서 직접 입찰을 받아보는 시뮬레이션을 거쳐야 한다는 데 의견을 모은다. 드디어 다가온 입찰 당일. 과연 그들을 기다리고 있는 결말은 무엇일까? 대한민국 부동산 시장의 현재와 미래를 알고 싶다면 지금 바로 이 소설에 주목하라. 부동산 유희 장편소설 북랩 출판사의 메커니즘 사 우공이산 편이었습니다.